네, 여기는 악샹테이라는 곳인데 우리가 모네 그림에서 되게 많이 보이는 동네예요. 여기 이곳에 머물면서 많은 그림을 그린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게 유명한 어떤 사람도 아니고 역사화도 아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또 우리 일상 속에 있는 그 빛이 많이 비치는 그런 장면인데 저 두 오른쪽에 있는 저 두 여인들이 있잖아요. 저 두 그림도 굉장히 유명한 그림인데 그러니까 야외에서 있는, 그러니까 야외에 있는 인물을 스케치하려고, 그러니까 야외에 있는 인물을 표현하려고 했던 그 모네의 노력이라고 해야 될 거예요. 그래서 이 모델은 얼굴 자세히 안 그렸죠.
얼굴은 자세히 안 그렸네.
예. 이 모델은 그 인상파 화가 컬렉터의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난다면 인상파 컬렉터의 딸 수잔이라는 인물이라고 해요.
음,
그래서 이 밝은 햇빛 속에서, 응? 밝은 햇빛, 그러니까 이 밖을 그렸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특별한 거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여성이 만약 모나리자 생각해봐요. 어떤 여성을 그려야 돼.
음,
그러면은 실내에 이렇게 조용히 앉아가지고 이렇게 있는 모습 그려야 되는데 이 여인은 지금 야외에서 그것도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역동적인 모습이잖아요. 게다가 바람이 불어가지고 저렇게, 응? 바람이 불어서 머플러가 날리고 있잖아요.
음.
네.
두 개 다 머플러가 날리네.
머플러 날리고 있, 예.
음,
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야외라는 걸 더 극대화시킨, 그 야외라는 걸 더 강조한 그림이라고 할 수 있어요.
음.